자, 특기. 이게 특기인가? 우현이 성대모사를 어떻게 하지?
자, 우현 씨 성대모사 갑니다.
우현 씨가 좀 감정이 과할 때 이제 일본에서 이번에 콘서트 할 때 제 뒷순서라서 들었는데 그 일본어로 우현 씨 혼자 부른 노래가 있어요.
어, 예, 예. 어, 예. 어, 예, 예, 예.
좀 과해서 愛したい 이런 노래인데 愛したい.
어, 가사가 어떻게 되죠? 어, 愛したい. 예.
보고 싶다 뭐 이런 건데
예, 자, 격하게 했을 땐?
愛したい 약간 이런. <laughs> 아, 이거 우현이가 들으면 화내는.
이거 약간 조롱한 거 아닌가요, 제가? 이제 우현이가 앨범 활동을 했을 때 냉정과 열정 사이라는 노래 했어요. 제가 전화해서 불러준 적이 있어요. 그것도 이제 우현이가 좀 과할 때가 있어가지고 제가 장난으로 냉정과 열정 사이 뭐 이건데 우현이가 그 음악 방송을 보는데 냉정과 열정 사이 이렇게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왜 냉을 할 때 냉 이렇게 하냐, 섹시하지 않다. 근데 본인이 인정을 안 하더라고요.
냉정과 열정 사이.
성종이 모창도 특기라고 하는 이것도 아마 제가 조롱을 했던 것 같은데 <laughs> 공기 반 소리 반이라는 거를 봤을 때 성종이가 한 공기 구십, 아니 공기 한 구십구? 소리 일로 그런 창법으로 이제 노래를 했었어가지고 골목길을 돌아 들어가면 뭐 이렇게 불렀던 거를 제가 놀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.
お、これはこれは誰誰誰殺そう殺しちゃダメ、殺しちゃダメ。ワイルド出ちゃった。
소리가 걸어가네.
もうやめて差し上げて、もうやめて差し上げて。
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누구보다도 저는 우리 멤버들의 팬입니다. 그런 마음에서 제가 장난으로 하는 거지. 아, 사랑해서 놀리기. 사랑한다.